Multi Do Food에서 모두가 좋아하는 백 겹 음식 challenge를 시작할 시간입니다. 편하게 앉아서 즐겁게 보시기 바래요. 음. 수저는 큰데 아이스크림은 작아. 이상하네. 난 모두 아주 적당해.
What?
난 수저가 너무 작은 것 같아. 테드, 기뻐하기에는 일러. 이제 먹을 시간이야. 문제가 있어. 내 수제가 이 통 안에 들어가질 않아. 으아! 하하, 맛있게 먹어. 상관없어. 수저가 안 들어가면 손으로 먹을 거야. 중요한 건 맛있다는 거지. 후, 정말 매너 없네. 그래도 난 아이스크림을 먹었어. 근데 너무 적다. 벌써 끝났어. 그렇다면 내 차례야. 난 정말 운이 좋아. 내 수저는 이 아이스크림통과 딱 맞아. 정말 지저분하게 먹는군. 정말 먹을 줄 모른다. 자, 다 먹었어. 고마워. 정말 맛있었어.
Mm.
드디어 내 차례야. 이런, 이런 수저로는 너무 시간이 오래 걸리겠어. 어우, 너무 지루해. 자고 싶어. 정말 오래 걸린다. 그녀에게 문제가 있는 것 같아. 얼어버린 것 같지? 이런 눈알이 크지 않아. 봐, 난 눈알이 너무 많아. 이것들 좀 봐. 난 더 많지? 내가 부럽지? 이럴 수가. 대단하다. 말 안 해도 알아. 으아! 살아있어? 살아있어. 이렇게. 눈알도 맛있게 먹었어. 하나뿐이라 아쉽네. 잭, 이제 네 차례야. 좋아, 이 눈알들을 어떻게 한꺼번에 먹을지 생각하고 있었어. 으아, 이제 눈 달린 손이 있다. 어, 이게 뭐야? 무슨 소리야? 왜 이상해? 눈알은 너무 맛있는데? 배부르다. 정말 맛있었어. 이제 질 차례야. 드디어. 근데 어떻게 이 눈알을 먹지? 맞아. 생각났어. 가방 왜 필요해? 이제 알게 될 거야. 내 가방은 나에게 대단한 매니큐어를 해줄 수 있어. 이 눈알들을 모두 먹는데 그게 필요하지. 조심해! 눈알의 공격이다! 으아! 소리 지르지 마. 난 지금 눈알들을 손톱에 끼우고 있어. 너희 말이 맞았어. 이건 정말 너무너무 맛있다. 대단하다. 멘토스 하나로는 나에게 부족한데 난 충분해. 이것 봐. 얼마나 운이 좋은지. 이것보다 더 좋을 순 없어. 정말 운이 좋아. 거대한 콜라통과 이렇게 많은 멘토스를 봐. 내가 적으니까 먼저 시작할게. 폭발할 거야.
그래, 폭발했어.
Mm-hmm.
휴, 지나갔네. 만세. 난 내가 좋아하는 콜라와 멘토스를 정상적으로 마시고 먹을 수 있어서 좋아. 이제 힘이 솟는군. 으아, 베티, 네 차례야. 너무 무서워. 갑자기 콜라가 폭발할 거야. 어서 해봐. 분수다. 하하하.
Yeah.
으아, 콜라에 다 젖었어. 엉망이 됐어. 맞아, 보기도 별로네. 어떤 반응이 기다리고 있는지 알아볼 시간이야. 콜라와 멘토스가 엄청 많잖아? 그래서 이제 시작한다. 오, 엄청나다. 우와, 콜라가 폭발한다. 우리한테까지 다 날아와. 이런 반응이 일어날지 정말 몰랐어. 우리 다 젖었잖아. 난 라임을 좋아하지. 아나. 하나뿐이라 다행이네. 이건 신맛이야. 왜 이렇게 많아? 그래도 넌 적은 거야. 난 한가득이야.
Okay.
미안해. 내가 먼저 할게. 그러면 다음에는 먹지 않아도 돼. 그래, 마시자. 그러면 더 쉬울지도 몰라. 그렇게 시지 않아. 아니야. 엄청 시다. 휴, 박수. 나도 고생하고 싶지 않아. 그래서 믹서가 필요해. 라임으로 칵테일을 만들면 맛있을 거야. 시지도 않을 거라고. 이상하네. 뚜껑이 어딨지? 상관없어. 이렇게도 괜찮아. 뭐 하는 거야? 모두 우리에게 날아오잖아. 우, 너무 시다. 입에 넣기조차 불가능해.
Hey!
그만 웃어, 케이트. 너 먹어야 할 라임이 아직 많아.
What?
나도 알아.
Come on! Oh no!
나도 너처럼 모든 라임을 마셔야 할 것 같아.
오, 너무너무 셔. 오, 쓰러질 것 같아. 이봐, 왜 겨우 사탕 하나야? 난 좀 더 많아. 난 완전 빈접시네. 이건 불공평해. 넌 그냥 운이 없다. 자, 내가 먼저 할게. 내 사탕 너무 맛있다. 너도 곧 알게 될 거야. 그런데 하나는 너무 부족해. 옆에서 조금 가져가 올까? 안 돼, 내 거야. 내가 다 먹을 거야. 이렇게 민첩하게 움직이면 모든 사탕이 내 입속으로 들어오지. 나에게? 그런데 왜? 펼쳐봐. 그럼 알게 될 거야. 이상하네. 비도 안 오는데. 이 소리 들려? 천둥 소리야. 비가 올 것 같아. 우! 도와주세요. 우산이 있어서 다행이야. 대단하다. 으아, 온통 스키틀즈야. 말 안 해도 잘 알고 있어. 말해줘서 고마워. 모를 뻔했네. 신경 쓰지 마. 자, 사탕 받아. 좋아. 거절하지 않아. 안 돼. 이건 아니야. 고추와 우유? 이런, 난 벌써 무서워. 으아, 난 이거 안 먹을 거야.
No.
진정해. 그렇게 나쁘지 않을지도 몰라. 내가 먼저 먹어보고 어떤지 말해줄게. 나도 무서워. 하지만 먹어야지.
Oh, no!
오, 너무 매워. 우유가 어서 필요해. 휴, 이제 좀 낫네. 이제 내 차례인 거야. 난 이 고추가 너무 많다. 하나 빠뜨렸어. 그래, 고맙다. 도와줘서. 난 강해. 난 먹을 수 있어. 안 돼. 후, 우유 어디 있니? 휴, 우유가 날 살렸어. 그렇다면 이제 내 차례인가? 앉아. 이걸 다 먹어야 해. 너희들 정말 못됐다.
오, 더는 못 먹겠어. 우와. 오, 지진이야. 고추가 떨어진다. 도와주세요. 우유, 어서. 그만, 더는 못 먹어. 더 이상은 손대지 못하겠어. 불쌍한 잭, 맞다. 전화로 수다 떠는 것을 좋아하지만 끝내야 할 때예요. 이게 여러분의 상품입니다. 아이폰? 그럴 리가. 사과를 가지고 왔는데 이게 지금 분명히 필요할 것 같아. 자, 로고는 이미 있고 이걸 핸드폰에 그리기만 하면 돼. 서둘러야겠다. 벨라가 앞지르겠어. 바보 같은 연필 너무 잘 부러져. 메리는 잘 안 되고 있어. 내 그림도 별로 나을 것도 없지만. 생각났다. 도움이 필요해. 여보세요? 빨리 오세요. 누구에게 전화하는 거지? 지금 알게 될 거야. 잭, 이런 아이폰을 그려줘.
Okay.
다 했어. 정말 대단하다. 최고의 화가야. 우리 그림을 볼 시간이야.
What?
다 준비됐어. 벨라, 날 화나게 하는군. 메리, 너도 저리로.
No.
웬디, 이거 오늘 본 것 중에 최고야. 이 아이폰은 네 거야. 정말 예쁘다. 미안해. 그런데 이건 내 거야. 이건 또 누구야? 이미 중요하지 않아. 팝핏이 안정시켜주네. 나도 이기고 싶었는데. 그건 내 거야. 너희들을 위해서 화장품을 준비했어. 나쁘지 않은데? 그렇다면 시작하자. 바로 몇 가지 물감이 필요해. 시작한다. 지금 세계 향연을 시작합니다. 메리를 따라잡기 위해서 밀어붙여야겠어. 이 머리카락이 자꾸 방해를 해. 머리카락을 따야겠어. 신경 쓰지 마, 벨라.
내가 너의 붓을 몇 개 가지고 가야 되겠어. 나는 뭘로 그리지? 나를 방해할 수는 없어, 메리. 나에게는 더 좋은 붓이 있어. 아주 잘 그려지는데? 난 알아, 뭘로 물감을 대신할 수 있는지. 화장품이 아주 좋은 대안이야. 좋은 생각이 아닌 것 같은데? 웬디, 메이크업이 다 지워졌어.
What? Oh no!
이럴 수가. 이제 어떻게 하지? 각자의 그림을 보여주세요. 시간이 다 됐거든요. 제발 나를 보지는 마세요.
No.
그렇게 하지. 게다가 별로 잘 그리지 못했는데. 메리의 작품도 고민스러운데. 벨라가 가장 잘 그렸어. 축하해. 화장품은 네 거야. 이건 불공평해. 인정해, 메리. 내가 가장 예쁘다는 걸. 너 꼭 광대 같거든. 지구인들 안녕. 난 우주에서 너희들에게 우주 막대 사탕을 가지고 왔지. 너무 예쁘다. 경쟁을 시작하세요. 준비됐어. 보통 붓은 어울리지가 않아. 망원경이 필요해. 하늘의 별이 엄청나게 보인다. 이건 또 뭐지? 메리, 너 때문에 놀랬잖아. 미안. 망원경 없이 그려야 되겠네. 본 걸 그대로 그려봐야지. 중요한 건 별을 잊지 않는 거야. 네 그림은 까만 연기 같아. 어떻게 작품을 만드는지 내가 보여줄게. 먼저 아주 이상적인 원을 그리고.
Hmm.
이건 칩스네. 난 이게 먹고 싶은데. 잡아, 웬디.
What?
안녕. 받아. 나를 물지만 마. 정말 재밌다. 음식이라면 뭐든지 하겠어. 끝났어요.
이건 도대체 뭐야?
No.
메리의 그림도 마음에 안 들어. 벨라, 잘 그릴 줄 알았어. 이 막대 사탕을 정말 갖고 싶었어. 나도 먹어볼 수 있겠는데? 내 상품이 어디 있지? 여기 있지. 풍선껌 자판기? 대단하다. 좋아할 줄 알았어. 그리세요. 수지, 저기 봐. 새가 날아가. 속았다. 나에겐 그녀의 색연필이 필요하거든. 너 나를 속였어, 잭. 상관없어. 난 그림에 어떻게 색을 더하는지 알고 있으니까. 조심해. 오, 좋은 방법인데? 네가 나를 이렇게 하도록 만들었어.
Hmm.
경쟁자를 제거해야겠어. 비누칠을 한 종이에는 그림을 그리기가 어려울 거야. 이제 작업에 집중해야 되겠어.
Ooh.
왜 색연필이 하나도 그려지지 않지?
Oh.
한꺼번에 동시에 그려보자. 오, 이건 실패야. 그만.
Hmm.
아무것도 자랑할 게 없어. 엠마의 작품이 나쁘지 않네. 잭, 넌 나를 불쾌하게 만들었어. 수지, 대단해. 고마워요. 이 자판기는 네 거야. 그런데 난 동전이 없는데. 좋아, 맨손으로 껌을 꺼내보자. 이런, 내가 너무 심했나 봐. 새로 나온 운동화? 모두가 갖고 싶어 하지. 내가 먼저 신어봐야지. 음. 멋지다. 박수 그만 치고 이제 시작할 시간이야.
Hmm.
아주 좋은 생각이 났어. 내 운동화를 종이에 대고 그리자. 우, 이게 무슨 냄새야? 방독면이 필요하겠어.
Uh-huh.
오, 이제야 살겠어. 공기가 부족해. 산소가 충분하지 않아. 도움이 안 되네. 나 좀 쉬어야겠어. 다 됐어. 오, 너무 예쁘다, 수지. 잭, 미안한데 이건 필요한 게 아니야.
어?
엠마는 어디시지?
어?
승자는 잘 알겠지만, 수지야? 이 운동화는 이제 네 거야. 신어볼까? 오, 또 그 냄새야? 어, 나는 냄새가 안 나는데. 이 반짝이는 드레스가 마음에 들 거라 확신해요. 우와, 정말 멋지다. 잘 그려서 입어보세요. 난 그리려고도 안 할 거야. 어쨌든 너에겐 기회도 없을 거야.
아?
이 드레스는 나에게 아주 잘 맞아. 겨룰 준비가 됐어. 내 반짝이는 그림이 증명해 줄 거야.
아, 음,
너무 예쁘다. 남는 부분만 없애면 돼. 네 반짝이 때문에 재채기가 나오려고 해, 엠마. 어, 안 돼. 실수로 그림이 그려졌어. 시간 다 됐어. 수지, 이번에는 네가 졌어. 미안해.
아?
잭, 노력한 게 보이네.
오.
그리고 엠마는 끝마치지 못했구나. 잭, 축하해.
What?
잭이라고? 그럴 리가. 하지만 난 싫은데. 입어봐. 마음에 들 거야.
Whoa!
이게 뭐야? 날 쳐다보지 마. 부끄러워하지 마. 너무너무 훌륭해. 상품이 언제나 소원대로 받게 되는 건 아니네요. 재미있는 엔지 장면 함께하세요.